오! 괜찮은데? 어, 이거 필터가 괜찮은가 봐요. 어? 맛있어요. 음, 야, 이거 맛있습니다. 여러분, 득템했어요. 행커 아부대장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아이템 가지고 왔습니다. 다이소 가니까 커피 용품 중에 눈에 띄는 게 여기 있어요. 일회용 커피 드리퍼 이십 매, 단돈 이천 원. 이게 드리퍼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필터 역할도 같이 하는 거라 가지고 제가 호기심이 생겨서 사봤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것만 있으면 드리퍼와 필터가 필요 없는 거니까 요거 하나 달랑 들고 나가서 탁 컵에다가, 지금 컵형이라 하거든요. 컵에다가 딱 올려가지고 그냥 물만 부으면 되니까. 그래서 아부대장이 가르쳐줬던 그 아부대장용 그 막드립 레시피가 이 일회용 커피 드리퍼 필터로 가능할까? 어느 정도까지 맛있을까? 요거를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사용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컵형 드립 필터를 컵에 넣어 고정시켜 주세요. 고정된 필터에 드립시킬 커피를 넣어주세요. 뜨거운 물을 이, 삼 회 나누어 부어 커피를 추출합니다. 커피 추출이 끝나면 필터를 제거해 주세요. 너무 당연한 소리만 하고 있죠? 이게 뭐야? 몇 그램을 넣고 몇 밀리리터를 붓고 아무것도 안 나와 있고 너무 당연한 이야기만 하고 끝났습니다. 사용 시 주의사항을 보겠습니다. 컵형 드립 필터는 다양한 컵에 사용이 가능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커피 추출 시 사용하는 컵 사이즈가 컵형 드립 필터보다 폭이 작거나 클 경우에 사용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해서 제가 확인을 해봤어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이 서버죠. 여기다가 컵형 드립 필터를 올려봤는데, 네, 역시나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엉망진창이 되고 있어요. 사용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어려움이 생겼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눈금이 정확하지 않아요. 왜? 카페 클럽에서 만들었거든요. 요거는 과학실에서 만들었고요. 하우 과학에서 만들었고, 얘는 카페 클럽에서 만들, 커피 용품점에서 만든 애들은 이 눈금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그랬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건 사이즈가 맞기 때문에 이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피는 오늘 인도네시아 만델링 고소한 커피를 써볼게요. 가장 대중적이고 한국적인 맛에 가깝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자, 이걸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이십오 그램의 원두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십오 그램의 원두를 저울에 달아서 앵콜을 사용해서 이십 분쇄도로 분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이십오 그램을 저울에 달아서 준비를 했어요. 갈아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분쇄를 했습니다. 자, 방금 제가 사용한 이 기법이 옛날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부대장 옛날 사람이라서 옛날 기법을 쓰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변명을 하자면, 제가 옛날 사람이라서 옛날 기법을 쓰는 것이 아니라, 네, 제가 레트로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구십팔 도의 고온의 물을 사용해서 저는 추출을 해볼게요. 아부대장 막드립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전자가 중요하기 때문에 물을 끓이는 용도로만 이 주전자를 쓰고, 제가 좋아하는 칠 밀리미터 노즐의 작은 주전자를 쓸게요. 뜸들이기는 네, 전체적으로 적셔질 정도가 중요하니까 이렇게 생겼을수록 사실은 골고루 이렇게 물을 적셔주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골고루 이렇게 정말 잘 부어주셔야 돼요. 네, 바닥에 있는 물이 소량 떨어질 수 있게끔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게 드리퍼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완전 평평하게 생겨서 핸들링에, 핸들링이 거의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거의 핸들링으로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웨이브 드리퍼랑 거의 비슷한데, 어, 이제 뭐랄까, 그 리브가 없다 보니까 가스가 좀 느리게 빠져서 좀 아쉬움은 있을 수 있어요. 자, 가스를 한번 빼줄게요. 어, 칠 수가 없지? 어떻게? 이렇게 벽에다 살짝 쳐서 가스를 제거하고 이제 핸들링으로 다 해 먹어 볼게요. 슉슉슉. 리브 없으니까 이게 지금 흐름이라는 게 안 생기니까 물이 빠지는 거 봐가면서 조금씩 부어 보겠습니다. 칠십 밀리리터까지 이렇게 소량씩 쉬었다 부었다 쉬었다 부었다를 반복하면서 칠십 밀리리터까지 가볼게요. 이게 모양이 다르다 보니까 흐름이 좀 다르네요. 원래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네, 이렇게 적당히 한 칠십 밀리리터 정도 빠졌을 때 추출을 마무리 지어 볼게요. 자, 이제 물을 다 볼 건데요. 백칠십 밀리리터까지 물을 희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백칠십 밀리리터로 희석을 해서 그냥 일반적인 아부대장 막드립을 했는데 역시나 이게 모양도 잡혀 있지 않고 리브도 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거의 손목 핸들링에 달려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나마 이렇게 골고루 잘 돌려만 줬다면 괜찮은 맛이 나오겠죠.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궁금한 건 이게 필터링의 정도인데요. 얼마나 필터링이 잘 됐을까요? 오! 괜찮은데? 어, 이거 필터가 괜찮은가 봐요. 어? 괜찮아요. 맛있어요. 뭐지? 음. 네, 여러분. 좋습니다. 우리가 쓰는 이 종이 필터로 사용한 핸드드립이랑 필터링 자체는 거의 비슷합니다. 좀 이게 미분이 많이 나와서 좀 껄끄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음? 오, 상당히 깔끔해요. 약간 미분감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주 완벽하진 않은데 이 정도면 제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음. 커피 맛도 그렇게 막 쓰지 않네요. 밸런스가 잡힙니다. 아부대장 막드립이 먹히네요.
강배전이라서, 중강배전이라서 먹히는 걸 수도 있는데 약배전도 되면 너무 좋겠는데 약배전도 한번 해볼까요? 자, 약배전 콩을 분쇄를 해서 준비를 했고요. 원래 이거는 계획이 없었는데 이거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준비를 해왔어요. 물의 온도는 역시나 구십팔 도로 높은 온도를 준비했습니다. 저울이 없이 추출하는 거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상한 거 아니에요. 저는 오래 했기 때문에 저울이 없어도 어느 정도 거의 오차범위 없이 할 수 있다는 자신감 역시 그것도 맞지만 제 컨텐츠 자체가 어, 장비가 없어도 맛있게 할 수 있는 그런 행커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홈바리스타들을 위한 컨텐츠가 일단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저울이 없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울 없이 어떻게 이런 식으로만 하면 돼요 라는 걸 가르치는 거라는 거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울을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쓰세요. 쓰는 거에 대해서 뭐라 하지 않습니다. 제가 대략적인 어, 중량을 알려드리잖아요. 원두 양은 이십오 그램, 그러면 뜸들이기의 양은 한 사십 그램 정도, 사십오 그램 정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추출량은 총량을 칠십 그램 정도 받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저울을 쓰시는 분들에게 뭐라 하지 않으니까 저울을 쓰세요. 쓰는 거에 대해서 뭐라 하지 않아요. 그래도 안 쓰는 거에 대해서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눈금이 정확한 이런 계량컵만 있으면 충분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아브라함 드립 계속 해보겠습니다. 채워주시고 기다렸다가 또 채워주시고 기다렸다가 이걸 반복해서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됐습니다. 칠십 밀리리터 정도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약배전이기 때문에 아이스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물을 백오십까지 타줍니다. 그리고 얼음컵을 준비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출된 약배전 커피를 얼음컵 위에다가 넣어서 먹어볼게요. 사실 추출되는 중에는 조금 불안했습니다. 왜냐하면 약배전이라서 허니컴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가스가 빠져나갈 수 있는 리브가 더 역할이 더 중요해진 거죠. 근데 이게 지금 드리퍼 모양 자체가 리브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가스가 잘 안 빠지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추출 속도가 좀 느렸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과다 추출이 됐을 수도 있는데 이것까지 맛있으면 진짜 대박인데. 음! 괜찮다. 아, 이 정도면 먹을 만한데? 괜찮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습니다. 어, 이 정도면 과다가 아닙니다. 이거 과다가 아니라, 아, 괜찮습니다. 야, 이거, 야, 이거 맛있습니다. 여러분, 득템했어요. 이천 원짜리 드리퍼, 일회용 커피 드리퍼라 해서 별로 그렇게 기대는 안 했는데 혹시나 해서 사봤는데 역시나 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반전이네요. 필터로 만든 커피랑 커피의 그 클린컵에 대해서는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냥 충분히 이해해 줄 정도고, 이, 아, 그냥 먹었을 때는 맛있습니다. 그리고 아보대장 막드립이 먹힙니다. 그게 진짜 핵심이죠.
강배전도 괜찮고 약배전도 괜찮아요. 둘 다 괜찮으니까, 아, 이거는 귀찮을 때 <laughs> 여행 가실 때 하나쯤 구매하셔가지고 요거 달랑 들고 커피, 분쇄된 커피 하나 달랑 들고 가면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주전자가 하나 더 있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일단은 드리퍼로서는 손색이 없는 것 같아요. 뭐 리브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아부대장의 막드립은 여기서 먹힙니다. 제 생각에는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가량 먹혀요. 그러니까 싱크로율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재밌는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더 여러 가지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즐겁고 행복하게 여행 중에도 커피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오늘 영상도 마쳐볼게요. 다음에 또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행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사랑해.